두려운데 형님.
재붕이로 한번 바꿔보려고요.
재붕이요?
오케이.
보여주나? 아! 궁?
빨리 써버려, 써버려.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못할 것 같아, 못할 오, 싸우자, 싸우자.
뒤에, 뒤에, 뒤에,
오, 이게 뭐야? 와, 제너님 궁 nice! Help, help, help. 오! 나이스!
자,
대가리 나이스!
아, 근데 형수가 언제 합류했냐? 지렸네.
와, 이거 공 뭐야 이거?
<laughs> 코치님도 오랜만에 놀라셨는데.
<laughs> 오! 어이 뭐 장판 봐 혼자 막는 중 제너님. 이거 저 바른 쪽 볼게요.
아이고야.
오케이. 아니, 아,
우리 상태가 왜 이래?
풀이 1초 2초였나?
갑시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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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좋다. 이겼다.
좋았습니다.
아, 잘했습니다.
그러면 잠깐만 cooling time, cooling time.
Cooling time, cooling time 좋아요.
Cooling time 잠시. 예.
아무무 승률이 29%.
아, <laughs> 한 가지 그게 있어요. 제가 대회 때도 좀 자주 쓰는 건데 국룰 하나 있거든요.
네.
OP.GG에서 승률 50% 미만 대회 금지 국룰 하나 있거든요.
그래요?
29% 형님?
다리우스 60%, 초가스 88%?
아이, 저 개구리 형님. 몰랐어요.
오른 58%. 뭐야 이거?
악마등이에요, 악마들. 예.
수아는 골드 가겠는데? 너 일라오이는 거의 솔랭이지 이거 전적. 65%인데 승률? 너 클레드도 해?
연습했는데 걘 좀 어렵더라.
내가 클레드 좀 하는데. <laughs> 야 수아야 한번 1대1 한번 해볼래 그러면?
너가 잃을 게 많을 텐데.
초대 좀, 초대 좀.
아니야.
직관할래, 직관.
저도 직관 초대 좀 주세요.
어?
아니 근데 왜 갑자기 나한테 이렇게 그거 하는 거야?
아니 클레드 얘기하길래.
갑자기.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자기.
아 한번 가르쳐 주려고. 아 역시 상여자 저마들은 거 봐. 난 상남자 저마듬.
아, 나 여기 여기 있어야겠다.
자, 미드로 오세요. 그 직관러들 다 미드로 오세요.
여기가 온게임넷 직관 자리인가?
무빙 좀 매섭네.
입니다.
그냥 하는 거야.
오, 멋있다. <laughs> 서로 산책시켜. <laughs>
오케이!
아, 뭐지?
기선제야! 한 대 더 쳤고.
와, 플래티넘이 실버 때린다고 좋아하는 거 너무 웃겼다.
아니요 골드예요. 강릉에서.
<laughs> 오, 피 똑같은데?
저 동아에 누가 먼저
선 2렙이다 수아야 이런 게. 선 2렙 플레이. 이런 거 좀 염두하면서 해야 돼. 미니언 한 마리 더 잡으면 2렙을 먼저 찍잖아? 오케이? 어렵지 않아요.
고마워.
top의 기본이에요.
알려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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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느렸는데 형님.
클레드 얘기하길래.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자기.
아, 한번 가르쳐 주려고.
언니 스샷 찍었어? 와, 미쳤는데?
아니.
아, 근데 수아야, 선 2렙 딜교 같은 건 조금 뭐 이겼더라도 너가 좀 참고해서 배웠으면 좋겠어.
아, 배웠지.
형님 하늘을 좀.
그렇게 죽으면 안 된다는 거 지금 배웠어. 너무 고마워, 친구야. 앞으로 좀 더 클레드 잘할게. 알았지? 응. <laughs> 동수가 혹시 이거 혹시 내 유튜브에 좀 써도 될까?
그럴 수 어?
<laughs>
편하게 해. 편하게 해.
입니다.
<laughs> 목소리 떨리는데?
알았어. 너 지금 혹시 나 이용한 거야?
뭘 이용해?
지금 친구 이용한 거야? 지금 돈에 받으려고? 아, 나 진짜 마음이 너무
아, 눈치 빨로. 아, 진짜. 아, 수아야. 아, 미안하다.
너무 마음이
미안하다. 눈치 좀 있네.
아, 여러분들 그 돈에 좀 싸주세요. 아, 동숙이 이거 노리고 한 거 같은데 너무 안 나온다. 우리 친구 돈이라도 벌게 해줘야지. 내가 윈윈하지. 얼른 좀 싸주세요, 여러분들.
언니, 근데 더 쩌는 건 뭔 줄 알아?
나 오케이.
동숙님 리그 오브 레전드 학원 다닌 사람이야.
어머머머, 거기 학원 망하겠다, 얘. 어머, 어머. 저기가 그 실버한테 클레드 1대1 모가지 따인 그 학원이라며?
동숙님 한번 저랑 뜨실래요?
아, 좋죠? 혁준아, 너 수아랑 해봤냐?
아, 저 안 해봤죠.
우리 한번 해봐, 그러면은. 수아랑 그 뭐야, 혁준이 뭐 할 거야?
저희 그냥 잘하는 챔피언 하려고요.
어. 아, 그럼 진짜 자존심 싸움인데, 그거는?
예예예. 오케이.
어, 틈타는데 씹힌 거 같은데, 나?
<laughs> 왜 분노가 왜
너무 너 여자.
<laughs> 아, 이거 너무 내가 발라버렸나?
아, 감정이 좀 세네.
저 한숨 물려드릴까요?
아니요?
알겠습니다.
너 이제 아프지 못하죠?
저 한숨 물려주시지요.
<laughs> 아니, 쟤놈들 잘 못하셔. 아, 다이아 맞아요? 그러면 이제 top이라 봐야겠다. 약간 버거만 시키더라고.
너무 좋아. 오케이.
문어 여자!
안 받는다.
잘 끌었다, 잘 끌었다.
와, 근데 팽팽한데? 오, 뭐야, 혁준이.
끌기, 끌기, 끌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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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아니, 공룡 스페셜리스트. 오, 공룡. 오, 공룡.
아, 무시할 수 없어.
좀 하는데?
좀 잘한다, 얘. 할 줄 안다.
위험한.
근데 의외로 다 CS가 둘이 거의, 뭐야, 똑같은데?
런닝하죠?
<laughs>
<laughs> 아니, 런닝은 현실 세계에서 하셔야죠.
대리운동, 공는 대리운동.
<laughs>
마나 부족하니까 만들어버리면 되죠?
오.
마나의 법이죠?
사파이어. 오. 근데 일라오이가 약간 텔은 좀 모양 빠지네. 탑전에서.
무슨 소리지?
텔을 들고 왔네.
지금 나한테 졌다고 지금 혁준이 편 드는 거야?
아, 아니, 그게 아니고 보양 살짝 빠지니까. 오!
아니, 뭐야? 와, 이게 안 끌려?
어, 뭐야, 공는!
오.
이거
와.
그냥 앞으로 하면 그냥 훅 들어가죠?
실력입니까? 우연입니까?
오. 어, 이제 힘들다. 집으로 가야 돼, 이거.
난 물러서지 않음!
오! 평타!
어!
오!
와, 오른 충격 먹었나?
그럴만해.
오! 오!
어?
오!
빠지면 되죠? 빠지면 되죠?
어? <laughs> 빤스런 지리고. 너 뭐해?
어, 이거 잡아, 이거 죽었다!
너 뭐해? 뭐해?
와!
뭐해?
역시 문어 여자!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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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누나 솔직히 일부러 끝낸 거지? 누나 기 살려주려고 한 거 다 알아.
아이고.
그러면 우리 다시 팀 연습하러 갈까요? 우리 화기애애졌는데?
예.
서열 정리 깔끔하네요. <laughs>
저는 화기애애하지 않습니다.
우리 팀 최약체가 다이아일 줄이야.
여러분들, 오늘 기억 속에서 있죠?
예? <laughs>
아, 오늘을?
오늘의 기억 속에서 멀리 지워버립시다.
아니 근데 저 못 봤는데 제노님이 진짜 졌어요? 나 못 봤는데 아 나중에 킹시보기로 봐야겠다.
아, 오늘 좀 몸이 안 좋았어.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았어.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동수님이 좀 잘하시는 것 같아, 라인전을. 제가 다이아 4에 있잖아요. 한 다이아 4 정도 라인전을 좀 가지셨어.
수아도 한 다이아 4 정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전부 다 다이아 4네, 보니까 실력.
와 진짜 너무 추한데 여기.
자, 그럼 저희 1장이 누구시죠? 소연님 1장, 2장이 누구죠? 아.
공교롭게도 여성 사나이들이 1, 2위를.
3장이 혹시 동숙님?
네, 접니다.
동숙님, 갑자기
4장 제너님?
네.
혁주님, 혁주님.
어? 혁준이가 이거 맞아? 저번에?
예, 저희가 사학장이에요.
그러면 제너님이
오늘 잠은 못 자겠네요.
<laughs>
네.
발차기. 발차기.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